자, 제가 문법 오류가 났어요. 요거 EMP 당연히 from하고 당연히 이엠피가 와야 되는데 이걸 안 써놓고선 지금 하고 있으니 어, 당연히 뭐 오류가 나죠. 그죠? 어, 그래서 자, 오, 오류를 찾았고요. 자, 여튼 다시 한번 진행을 계속 쭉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튼간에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구조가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쨌든 홍길동은 홍보부서가 맞아요. 어, 보이면 보면 이러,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아, 이거 너무 크네. 한번 이거 좀 줄일게요. 너무 크니까 변경 한 이십 픽셀 정도로 줄여보겠습니다. 아, 뭐 줄일 필요는 없겠다. 여기 보면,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홍길동이 홍길동이 지금 홍보부서 홍보가 붙는 게 맞아요. 어, 그러니까 마케팅이 붙는 게 맞아요. 그런데 그 밑에 홍길동은 뭐예요? 어, 홍길동? 홍보? 마케팅? 홍보부서 마케팅, 홍보를 마케팅으로 바꿨었나? 구조. 아, 홍보를, 그쵸. 여기서 마케팅을 변경했구나. 어쨌든 자, 이렇게 나오는데 기획부서는 어떤 간에 이 번이잖아요. 그쵸? 근데 한마디로 지금 이 dept 아이디랑 요 아이디랑 지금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까 썼던 게 있었는데 요걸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쓰는데, 자, 그러면 어쨌든 사장님한테 뭘 해야 돼요? 좀 더 이제 보고용으로 편하게 보여달래요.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자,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다가 on이라는 걸 붙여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on. 자, 그러니까 이제 저는 여기서 초, join을 조건을 쓸 거예요. 조, 여러분들 join의 조건을 on이라고 해서 이 두 개가 join될 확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EMP, 테, EMP 테이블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DPT 테이블이란 말이에요. DPT, DPT, 그쵸? 그러면 자, 여기서 어떻게 할 수 있냐? 자, EMP 그 다음에 DPT 아이디는 DPT DPT ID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어. 자, 자 그러면 이건 뭐예요 지금? 보이, 보이시나요? 확 줄었죠? 이게 같지 않은 건 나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아까 이상한 조합은 다 사라진 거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번호를 알려드릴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아이디 뭐 이런 식으로 번호를 굳이 알려드릴 필요는 없는 거죠. 그쵸? 그러면 번호 알려드릴 필요가 없는 거니까 자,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 이제 우리는 사장님한테 다시 사장님한테 어, 사원만 보여드리면 어, 두 그러니까 사, 사원만 보여드리면 되고 뭐 부서가 언제 만들어지고 부서 번호를 알려줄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EMP. 자, 이엠피의 모든 것 이렇게 하면 누구 것만 나온다? 이엠피만 나오는 거예요. 이엠피만. 그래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하면 어, EMP 여기다 from INNER JOIN 뭐야? 그 다음에 이거 다시 해볼게요. 그 다음에 INNER JOIN EMP all 다시. 자, 이렇게 하면 다시 사라지고요. Select, 아, 그쵸. 요거 from from을 지워야겠네요. 음. 어, from 아닌데 from 지울 필요 없는데. DPT 어, join 이게 왜 안 나오지? Syntax check manual MariaDB version write syntax to use near from dept id. 자, 그러면 이게 왜 오류가 나는 거지? 자, 지금 문법상으로는 지금 문제가 없는데 지금 계속 오류가 나네요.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dept select, 아, 제가 점 안 붙였군요. 여기 점 붙여요. 점. 어, 점, 점 안 붙여서 오류 나는 거였어요. 어, 나오죠? 자, 그러면 emp 점 emp 하면 이엠피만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야지 고, 고 이제 사장님한테 보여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점을 안 붙여서 지금 어, 문법상으로 오류 난 건데, 어, 자, <clears throat> 여튼간에 어, 점, 점을 안 붙여서 나는 오류였다 아, 정도만 아시면 되고요. 자, 그런데 어쨌든 같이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여기다가 dept dept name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엠피의 모든 것과 디피티의 이름만 보여주겠다. 어, 이런 식으로 name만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거 보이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면 이, 이게 name이 보시면 막 똑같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name이 똑같기 때문에 사, 그러니까 마케팅 이렇게 똑같기 때문에 사장님이 또 불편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일을 이렇게 센스 없게 하냐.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name name 똑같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보기 불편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as가 뭐냐면 alias라고 해가지고 별명이라는 뜻이에요. 별칭. 그러면 여기다 부서명 부서명 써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다? 어, 보이시나요? 부서명으로 바뀐 거? 그쵸? 여기 원래 name이었잖아요. 근데 부서명으로 이런 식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어. 자, 그런데 사장님한테는 이렇게 드리기에는 조금 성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영, DPT ID name 뭐 요거는 영어인데 얘는 한글이잖아요. 그래서 좀 더 영혼을 실어서 작업을 하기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장님께 드릴 인명록은 좀 더 quality 있게 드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자, 어, 요거는 복사해서 가져올게요. 그냥. 어. 아, 이게 씁, 그냥 씁시다. 어. 복사해서 가져오지 말고 여기다가 어, 이거 복사해서 여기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EMPT ID all 말고 어, as 얘는 뭐예요? 사원번호, 사원번호. 그 다음에 어, 얘는 emp name name을 뭐라고 할까요? as 사원명 이런 식으로 select. 그 다음에 얘는 뭐라고 할까요? 데이트. 아, 그냥 이거 그대로 가져올게요. 이것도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자, 요거거든요. 요거. 어, 요거. 요건데 이제 설명만 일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설명만 드리면, 자, 지금 데이트 보시면 함수, 자, 이게 뭐냐면, 자, 원래 데이트로 그냥 함싸, 감싸게 되면, 자, 사장님 입장에서 시분초 몇 시 몇 분 몇 초가 들어온 게 의미는 없잖아요, 사실. 그쵸? 그러니까 시분초를 빼겠다. 어, 이거 EMP reg date 하게 되면 이건 시분초를 빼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여러분들 이름 바꾸는 건 아시죠? 이거 다 이름 바꾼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어, as id 어딨어? 어, 여기 보시면 EMP 아이디, 그죠? 여기 보시면 EMP 아이디 어딨죠? EMP 아이디, 어, 여기 있다. EMP 아이디 요거는 이엠피의 키라고 해요. 키. 어, EMP 키라고 하고 EMP DEPT 아이디 요거 있잖아요. 얘는 EMP 입장에서 다른 테이블의 키잖아요. 그쵸? 이걸 뭐라고 하냐면 외래키라고 합니다. 참고로 외래키. 자, 얘는 EMP 키고요. 얘는 이엠피의 다른 테이블에 있는 키니까 외래키라고 해요. 외래키. 그래서 자, 요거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잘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쵸? 어. 자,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어쨌든 잘 나오는데, 자, 부서, 부서명은 지금 보시면 부서가 어, order by 부서. 자, 이렇게 해볼까요? 그러면 자, 보시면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뭐야? 부서명, 부서명, 음, 부서명하고 뭐 사원명 할까요? 그러면 부서명만 하면 이제 order by 했기 때문에 기, 기역이 앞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 오는 건데, 자, 사원명까지 같이 하게 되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어쨌든 뭐 이렇게 어, 나오는데, 자, 어쨌든 일반 일단 부서명으로 그냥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하면 부서명으로 랭킹을 매겨요. 그 다음에 부서명에서 우열을 가릴 수 없는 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사원명에서 랭킹을 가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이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디에스씨라고 이렇게 적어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실행. 어, 이런 식으로. 음, 그러면 사원번호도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이, 이 마지막 EMP 우리가 이렇게 썼는데 EMP 쓰기 너무 귀찮지 않나요? 이엠피라고? 그렇죠? 그러면 테이블에도 참고로 여러분들 별명을 붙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from 여기다가 as 어, e라고 해볼게요. as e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join dept 여기도 as d라고 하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다 여기 여기 이, 이 d로 했기 때문에 다른 이엠피도 뭘로 바꿀 수 있다? 이엠피는 e로 다 바꿀 수 있고요. 어, 얘도 E, 얘도 뭐 얘는 냅둬야 되고, 그 다음에 D도 여기도 DEPT 이렇게 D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 이렇게. 그러면 어, 실행해 볼게요. 음, 에러? 자, E D E D 아, 그쵸. 요거 E E로 바꾸고, 그러면 E reg date 요것도 다 E로 바꾸면 EMP 이엠피는 그 다음에 DEPT as D 이렇게 됐고, 한번 실행해 볼게요. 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 실무에서 이렇게 씁니다. 보통 보통 실무에서 이런 식으로 이름을 줄여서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